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 말씀 가지고 제목은 위기 중에 성장하는 공동체입니다. 세 가지 관점이에요. 위기 중에 그래도 성장하는, 그리고 공동체, 이런 거예요. 가정도 공동체 안에 들어가고 직장도 공동체 안에 들어가고 여러분이 속해 있는 한 사람 이상 되는 곳은 다 공동체인데 그 공동체에는 반드시 위기가 온다는 거예요. 위기가, 갈등, 위기, 문제, 어려움들이 온다는 게. 이거 없으신 분이 있다면 사실은 여기 안 나오셔요. 뭐 편안하게 사는데 나오겠어요, 그죠? 옆 사람 얼굴 한번 보세요. 문제가 많은 것 같죠, 그죠? 힘내세요. 한번 얘기하세요. <laughs> 그런데 그 위기 속에 좌절하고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위기 속에서도 성장하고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분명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1절 한번 보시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어요. 너무나 좋은 일이지요. 교회가 성장하니까. 그때는 언제를 말하느냐? 5장 42절 그들이, 제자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한 일을 그치지 않았어요. 그 일로 인하여서 교회가 이렇게 풍성하게 되었지요. 그러나 그렇게 풍성한 교회가 다 좋았던 건 아니에요. 갑자기 늘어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던 것이죠. 그 문제는 6장 1절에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구제하는 데 있어서 불균등하게, 불평등하게 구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아, 왜 우리를 이렇게 대우를 하느냐, 우리는 불만이 많다라고 하여 원망했다. 헬라어 원망했다는 중얼중얼거리다, 그런 거예요. 원망이 생기면 중얼중얼거려요. 남편에게나 또는 아내에게나 우리가 이렇게 중얼거리죠. 그런데 이렇게 중얼거리면서 원망에서 시작된 이 공동체가 몇 절 지나서는 달라져요. 6, 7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오늘보다 내일이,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아졌다는 거예요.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 이렇게 더 강조예요. 아주 센 강조예요. 헬라어 문법에서 더 심히 많아졌고, 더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지 않을 것과 같았던 세상과 타협했던 사두개인 중심의 제사장들 무리도 예수를 믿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가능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 불가능이 없어요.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할 수밖에 없지요. 자, 원망으로 시작되었는데 나중에 이게 왕성하게 되었단 말이죠. 우리에게 위기는 어찌 보면 위기는 위기 상황이 우리에게 봉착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기 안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능력 있잖아요. 세상을 만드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못하실 일이 없잖아요. 사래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나이 100세 되었을 때 아유 이 늙어서 나는 더 이상 아이를 못 낳아요라고 했을 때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는 능치 못함이 없음이라, 이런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문제 다 해결해 주실 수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어려움 다 하나님이 없애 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위기 상황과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위기가 우리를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를 대하는 나의 태도가 그 문제를 결정해요. 어떤 사람은 문제를 당했을 때 주저앉기도 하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하나님이 문제를 주신 것은 그 문제 속에서 길을 내시려고 그래요. 길을. 느헤미야에게 그 나라의 문제가 있었기에 느헤미야의 인생에 길이 열렸고, 다니엘의 삶 속에 문제가 있었기에 다니엘의 인생에 길이 있었고, 야곱에게 문제가 있었기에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에 길을 열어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직장과 가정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 문제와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려움에 딱 봉착하면 기도하잖아요. 사방이 막히면 어디가 열려 있어요? 하늘이 열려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늘을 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위기를 이렇게 허락하시는가? 위기 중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 제가 들었던 그 이야기 중에 하나가 무디 바이블 칼리지, 무디 목사님이 미국에서 목회를 할 때 그분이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무디는 대단한 인물이었죠. 전 세계적으로 부흥사였어요. 근데 그분이 돌아가고 나서 누구를 담임 목사 후계자로 드릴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찬양을 아주 좋아하는 목사님 한 분을 강대상에 이렇게 세웠어요. 그분이 첫날 와서 설교를 딱 하고 이제 부임을 해서 설교를 하는데 보니까 피아노가 저기 뒤쪽에 휘장 뒤에 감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안 되겠다 싶어서 그 피아노를 그 다음 주일날 가운데로 이렇게 딱 옮겨놨어요. 그 다음 주일날 잘렸어요. 왜 잘렸을까요? 교회는 참 이상해요. 변화를 심각하게 주면 대적들이 막 생겨나요. 그래서 의자 이렇게 장의자 바꿀 때도, 마룻바닥에서 장의자 바꿀 때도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의자 들어올 때 거기 둘어 넣어가지고 의자 못 들어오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어떻게 불경스럽게 앉아서 예배 드리느냐? 무릎 꿇고 예배 드려야지. 의미는 참 좋지만 어쨌든 교회의 변화나 우리의 삶의 변화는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만 일주일 만에 그냥 담임 목회자가 피아노 여기다 갖다 놨다는 이유로 당회에서 제적을 시켜버린 거예요. 몇 주간을 걸쳐서 어떤 목사를 데려와서 우리 교회에 담임 목사를 세울까 고민하다가 이번에는 더 찬양을 좋아하는 목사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목사님을 설교시켰는데 그 목사님은 이런 어려움을 아주 지혜롭게 극복했어요. 어떻게 극복했느냐면 매 주일날 1cm씩 옮겼어요. <laughs> 1cm 옮기고 1cm. 어느 순간 교인들이 정신을 차려보니까 여기 가운데 딱 와 있네. <laughs> 이거 참 지혜롭지요. 위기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것 같지만 위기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그 위기 속에서 길을 발견하고 그 위기 속에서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속에서도 이 원망된 이 교회가 갈라질 수밖에 없는 이 위기 속에서 점점 더 성장할 수 있었던 여기에는 어려움을 해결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가정은 어때요? 여러분 가정은 혹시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부부간의 삶, 또 부모와 자식 간의 삶, 또 교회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온전하게 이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나요? 부딪히는 사람이 혹시 없습니까? 또 부서에서, 직장에서 또는 사업장에서. 그러나 그 모든 상황들을 주님이 나를 만드시기 위한 장이라고 이해하고 믿을 때에 우리의 인생에는 더욱더 새로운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원망했던 삶 속에서 왕성한 삶으로 바뀐 이 초대교회 교회의 모델을 통해 우리는 우리 공동체 속에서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 첫 번째, 오늘 보면 1절을 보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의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지만 제자들이 이 문제를 2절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너희들 때문이야. 야, 너네들 배식 제대로 하라고 그랬지. 근데 왜 배식을 이렇게 못하냐? 너희들 제자 맞아? 문제가 너희들 교회 일할 때 기도하고 교회 일하니? 기도하지 않고 하니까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 손 들고 있어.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가끔 그렇게 많이 하죠. 그죠? 당신 때문이라고.
저 사람 때문이라고. 근데 제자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느냐? 사도들은 다 불러놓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잘못했다. 우리가 잘못했다. 이렇게 2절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았고 접대 구제하는 일과 섬기는 일, 접대를 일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합당하다, 마땅하다라는 합당하다, 즐겁다, 하나님의 뜻에 맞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 문제, 그 어려움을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제자들은 자기를 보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 우리를 보게 해요. 나를 보게 해요. 부부가 서로 여러 가지 어려움의 문제에 봉착해 있을 때 상대를 보면 그 문제가 풀리지 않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자기를 보기 시작하면 그 문제가 하나하나 해결되기 시작하죠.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 이게 문제 속에서 자기를 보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지요. 어렵지요. 옆 사람 다시 한번 얼굴 한번 볼래요? 그래도 하나님 도우시면 됩니다. 제자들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 일어난 이 사건의 일련의 사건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생겼다라고 그 제자들을 오히려 위로하고 그 문제를 풀어나가기 시작해요. 영국의 선교사 중에 엘레나라고 하는 선교사가 있어요. 이 엘레나 선교사는 어렸을 때 타작을 하다가 그냥 오른손이 껴가지고 오른손이 잘린 거예요. 이렇게. 근데 오른손이 잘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가 신학을 하고 헌신해서 중국의 선교사로, 인도의 선교사로 간 거예요. 근데 열심히 선교 사역을 하는데 얼마나 기특해요. 오른손이 없는데 하나님이 더 사랑해 줘야지요. 하나님이 더 복된 은혜를 베풀어 줘야죠. 근데 그의 삶에 어려움이 생겨. 어떤 어려움이 생기냐? 폐병이 걸린 거예요. 그 당시 폐병 걸리면 죽습니다. 폐병 걸리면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격리시켜요. 다시 영국으로 돌아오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 한번 하죠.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 왜 나에게 오른팔 없이도 헌신해서 중국과 인도를 가서 헌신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길을 주십니까? 라고 우리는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명분 같아요. 당연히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 받아주셔야만 될 것 같지요. 근데 이 친구가 어쨌든 간에 오른손이 잘려서 영국으로 돌아와서 영국의 작은 교회를 이렇게 섬기게 되었어요. 근데 그 교회 목사님이 그 자매를 보니까 자매 얼굴이 너무 밝은 거예요. 누구와 같이? 저와 같이. 예, 여러분, 미남은 밝습니다. 죄송해요. 이제 앞으로 조심할게요.
너무 밝은 거예요. 목사님이 보기에 밝을 이유가 없어요. 선교사인데 여자인데 오른쪽 하나 잘렸지. 홀로 살아요. 그것도 결혼한 것도 아니고. 오른팔 하나 없지. 선교사로 나갔다가 폐병 걸려서 돌아왔지. 그게 복이에요? 여러분, 제가 폐병 걸려서 목회 못하면은 여러분 저희 야, 하나님이 그래도 쓰시는구나 이렇게 말할 거예요? 도대체 우리 목사가 무슨 짓을 했길래 폐병이 걸려서 이렇게 하지? 말하기 쉽죠. 여러분, 저의 잘남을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예, 어쨌든 <laughs> 예. 근데 얼굴이 너무 이렇게 밝은, 그래서 목사님이 불렀어요. 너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길래 그렇게 얼굴이 밝으니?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자기는 자신에게 일어난 이 사건을 왜라고 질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가 기도할 때 이렇게 질문하지 않는데, 왜 내 손이 잘려나가게 되었습니까? 라고 그는 그렇게 질문하지 않고, 하나님, 무엇 때문에 내 오른손을 자르셨습니까?를 물어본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에게 폐병을 주셨습니까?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지금 나에게 주신 이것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묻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위기 속에서 왜라는 질문이 아니라 그 속에서 나를 발견하는 삶이 시작될 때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하지요. 저는 8살짜리 아들 하나 있어요. 저 아들은 하나예요. 딸은 둘인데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아들이 줄넘기 하고 싶다면 줄넘기 같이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칼싸움 하자고 그러면 칼싸움 해줘요. 저는 원래 나체로 사는 걸 좋아해요. 그 방송 나가겠다, 그지? 어쩔 수 없어요. 팬티에다가 칼 끼우고 빼가지고 아이하고 같이 이렇게 막 칼싸움하고 그래요. 제가 얼마나 살겠어요? 그 아이하고 이거 누릴 수 있는 게 짧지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근데 막 칼싸움하다가 칼이 손등을 딱 치잖아요. 그러면 걔가 뭐라고 하냐면 아빠 때문에 아프잖아 딱 그래요. 그리고 줄넘기 막 하다가 줄넘기 딱 걸리면 아빠 때문에 걸렸잖아 딱 그래요. 왜 애들은 다 모든 문제를 아빠 때문이라고 생각할까요? 우리 딸 둘이 있는데 우리 딸 둘은 지금 많이 성인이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일 생기면 아빠 때문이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이제 50이 다 돼가는 우리 집사람은 문제가 생기면 저를 쳐다봐요. 하이 코미디를 이해를 못 하시나 봐.
신앙이 성숙하면 모든 문제를 나로부터 이해하고 해결하지요. 그러나 신앙이 성숙하지 않으면 타인으로부터 그 문제를 찾아내려고 해요. 원망에서 이렇게 풍성함으로 갔었던 초대교회 이 사도들의 문제 풀었던 첫 번째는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 나를 보게 하심을 그들은 순종하고 따랐다. 따라서 우리 인생 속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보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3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명을 택하라. 이렇게 자신들이 너무 분주하게 그 일을 하다 보니까 안 되겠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고 사람을 세워서 그 사람들로 이 일을 맞춰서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12명의 사도가 제자들을 모아놓고 7명을 뽑는데 가이드라인이 있다. 그 가이드라인이 뭐냐? 첫째는 성령이 있어야 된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영적인 사람이어야 된다. 이 얘기를 했어요. 두 번째, 지혜가 충만해야 된다. 지적인 사람이어야 된다. 영적인 사람만, 영적인 것으로만 모든 문제가 풀리지는 사실은 않지요. 그래서 지적인 사람이어야 된다. 또 하나, 칭찬을 듣는 사람이어야 된다. 이 칭찬 듣는 사람은 인격이 있어야 된다. 인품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영성과 지성과 인품을 갖춘 7명을 뽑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기가 막히죠. 그죠? 영성과 지성과 인품 가진 사람이 목사를 하면 목회가 잘 되지요. 예? 아멘 안 해도 돼. 이럴 때는 제가 여러분 남편이 영성과 지성과 인품이 돼 있으면 좋겠지요. 예? 네, 알아서들 하세요. 어쨌든 교회 문제를 풀기 위해서 세 가지 가이드라인을 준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바꿔버렸네? 지네들 마음대로. 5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였어요. 아, 그래. 영성과 지성과 인품이 있어야 되겠다. 그런데 기뻐하였는데 5절에 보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을 뽑아버렸네. 지성도 없어지고 인품도 없어지고 믿음만 좋은 사람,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을 뽑았네. 여러분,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시집이나 장가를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교회를 다니니까, 신앙생활을 하니까 무조건 교회만 다니면 그 사람 선택할 거예요? 왜 김명순 권사님 딸이 지금 이렇게 이제 장성한데 절 보세요. 예. 딸이 그냥 믿음만 좋은 친구를 데려왔어요. 예. 허락할 거예요? 허락 안 할 거예요?
둘이 서로 좋아하면 어쩔 수 없이 피해가는군요. 우리는 우선이 신앙이지만 사람은 신앙도 인품도 그리고 때로는 어떤 것들도 중요하게 봐야 되겠지요. 근데 지금 제자들을 선택해서 뽑을 때 지성과 영성과 인품을 보고 뽑으라고 했는데 지금 제자들은 그냥 믿음 하나만 보고 뽑아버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아무 말을 하지 않아요. 태클을 걸어야 되잖아요. 야, 우리가 왜 시킨 대로 뽑지 않았니? 우리가 생각한 게 있었는데. 근데 그러지 않고 그렇게 뽑힌 7명을 데려다가 안수를 해요. 왜 그랬느냐 하면 제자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사도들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분배의 문제가 생긴 것이 성령으로 시작됐던 그들의 삶 속에 성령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들이 성령으로 시작되어서 성령 충만함 받고 성령의 이끌림 받았는데 아나니아와의 삽비라 사건과 이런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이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을 팔아다 제자들 발 앞에 두었고 제자들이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해야 되고 말씀 봐야 될 때 말씀 봐야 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야 될 때 인도하심 받아야 되는데 그냥 그게 분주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막 나눠다 주다 보니까 뭐가 상실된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잊어버린 거예요. 아차, 우리가 지금 뭔가 크게 잘못하고 있구나. 분배의 문제가 아니라 성령의 문제였구나. 본질은 나눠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지 못한 것이 그게 문제였구나를 그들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을 뽑으라라고 말했을 때 제자들도 믿음과 성령이라고 말했을 때 그들도 동의했던 게 그래, 성령의 사람이 이 일을 해야지라고 그들이 합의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이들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뽑아서 그 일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부부가 서로 다투어요. 교회에서 서로 성도들이 다투거나 또는 직장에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일들을 통해서 이렇게 다투어요. 그러면 그 다툼 이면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 본질이 깨진 것을 발견해요. 믿음의 백성이 기도에, 믿음의 백성이 예배에, 믿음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흔들리고 넘어질 때 우리의 삶에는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중요한 것은 본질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기도 주신다는 거예요. 위기는 어떤 것이냐? 그 위기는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기회이다. 이게 두 번째. 마지막 세 번째, 6절에 보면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였어요. 근데 뽑아온 사람들이 누구였느냐? 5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안디옥 사람 니골라. 이상하네. 만약에 제자들이 뽑아온 사람들이 요셉, 야고보, 이스마엘, 에서, 등등 유대인들이 이름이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름이. 여기 등장하는 이름은 다 헬라파 이름들이에요. 헬라파. 사도들이 제자들에게 이름에서 뽑아오라고 그랬는데 히브리 신앙인들을 뽑아온 게 아니라 헬라파 신앙인들을 7명을 다 뽑아왔네. 그러면 제자들 중에 손 딱 들고 이건 불공평한 공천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이 문제를 풀려면 헬라파에서 3명, 히브리파에서 3명, 사도가 1명, 이렇게 7명을 만들어야 공평하게 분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지금 제자들이 뽑아온 사람은 히브리파는 하나도 안 뽑아오고 헬라파만 7명 뽑아온 거예요. 그러면 불만 제기할 수 있지요. 여러분도 가정에서 그렇잖아요. 불공평한 것 때문에 부부가 서로 싸우고 다투고, 직장에서도 불공평한 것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싸우고, 교회에서도 불공평한 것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싸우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 아주 치사한 예를 제가 한번 들어드릴게요. 가끔 가다가 제가 이렇게 듣는 겁니다. 우리 교인들이 그런 거지요. 예, 교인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교인들. 목사님은 내 인사를 안 받아주시나 봐. 왜 웃으셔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인사를 받아줄 것 같습니까? 안 받아줄 것 같습니까? 안 받아주지요. 제가 왜. 예. 우리 목사님은 이게 B라는 집사만 사랑하고 A라는 집사를 안 사랑하나 봐. 제가 A라는 집사만 사랑하고 B라는 집사를 안 사랑할까요? 그건 모르겠어요, 저도. 주관적인 입장에서 보는 것과 상대방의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는 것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관적인 입장에서 상대방을 평가하고 판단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시험 드느냐? 내가 시험 드는 거예요. 목사님은 몰라요. 또 장로님도 몰라요. 우리 장로님은 나한테는 악수 안 해주고 다른 사람들에게만 악수해준대. 장로님은 모르는 거예요. 있어서 해주는 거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봉착했을 때 이 제자들은 7명의 헬라인만 뽑아왔다 하더라도 이 문제의 해결을 누구에게 맡긴 거냐? 하나님께 맡긴 거예요. 하나님께 그들이 온전히 맡겼기 때문에 7명이 헬라인이든 7명이 히브리인이든 그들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죠. 위기가 올 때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 맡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위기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누구에게 맡긴다? 하나님께 맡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들이 하나님께 맡기지 못했으면 그러면은 안 돼. 3대3으로 헬라인과 유대인들 똑같이 균등하게 뽑아야지. 근데 제자들은 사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냥 뽑아놨으니까 하나님이 이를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맡겨두신 것이죠. 혹시 오마카세라고 아세요? 오마카세. 일본 용어인데 오마카세. 여러분 횟집에 가면 오늘은 오마카세를 주세요 <laughs> 딱 이렇게 얘기하면 횟집에 많이 안 가보셔가지고 잘 모르셔. 그지? 오마카세를 주세요 그러면 주방장이 딱 앉아가지고 쑥쑥쑥쑥쑥 썰어가지고 지가 알아서 줘. 참치의 어떤 부위를 지가 알아서 주고 뭐 어떤 회의 초밥을 지가 알아서 줘. 먹는 사람은 주방장이 주는 대로만 먹어야지 주는 것 반대하고 다른 것 주세요 그러면 오마카세 주문이 아닌 거예요. 이 오마카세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 믿고 맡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오늘 먹을 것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알아서, 주방장이 알아서 저에게 주세요라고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위기에 봉착하고 어려움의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 우리의 삶 속에서 배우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아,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구나. 내가 이 문제 내 스스로 푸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정의 문제나 자녀의 문제나 내 인생의 문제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맡겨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분이 해결해 주시겠구나 믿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인생의 원망이 정말로 성숙한 삶으로 이렇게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한번 할까요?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나는 위기 속에서 나 자신을 발견하고 있는가? 또 나는 위기 속에서 본질을 추구하고 있는가? 나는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법을 배우고 있는가? 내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 한번 합시다.